지금까지 int 포인터를 선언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자료형의 포인터를 선언해 보겠습니다. Long long으로 num 피티알 일 포인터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float로 num 피티알 이 포인터를 선언합니다. Char로 씨피티알 일 포인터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long long으로 변수 넘 일을 선언하고 십을 할당합니다. Float로 변수 넘 이를 선언하고 삼 점 오를 할당합니다. Char로 변수 씨일을 선언하고 a를 할당합니다. num 피티알 일에는 변수 넘 일의 주소를 구해서 저장하고 num 피티알 이에는 변수 넘 이의 주소를 구해서 저장합니다. 그리고 씨피티알 일에는 변수 씨일의 주소를 구해서 저장합니다. 그리고 printf로 num 피티알 일을 역참조한 값, num 피티알 이를 역참조한 값, 그리고 씨피티알 일을 역참조한 값을 출력해 봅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십, 삼 점 오, a가 출력됩니다. C 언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자료형은 포인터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포인터 자료형이라고 따로 만들어 놓으면 간단할 건데 왜 자료형마다 포인터를 선언하도록 만들었을까요? 포인터에 저장되는 메모리 주소값은 정수형으로 같습니다. 하지만 선언하는 자료형에 따라서 메모리에 접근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이 포인터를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long long 포인터는 역참조를 하면 팔 바이트 크기만큼 값을 가져오거나 저장합니다. 그리고 float 포인터는 사 바이트, char 포인터는 일 바이트 크기만큼 값을 가져오거나 저장합니다. 이렇게 포인터를 역참조하면 선언한 자료형의 크기에 맞춰서 값을 가져오거나 저장하게 됩니다. 만약에 char 변수 씨일에 long long 포인터 num 피티알을 역참조해서 할당하는 것처럼 변수의 자료형과 포인터를 역참조한 자료형이 다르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은 유닛 오십팔 자료형 변환하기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